예수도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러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아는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 바로왕에게 가서 말해라, 장로들에게 말해라. 뭐라고 말합니까? 피제사 드리러 간다고 말해라. 이게 오늘 본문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애굽에 노예되어 있는데 이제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피제사 드리러 가야 되니까 우리 놔달라, 우리 해방시켜 달라고 말해라. 근데 바로왕이 안 듣잖아요. 그래서 오늘 뒤에 읽어보면요, 내가 능한 손으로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사흘길쯤 가서 <clears throat> 피제사 드리러 간다고 말해라. 그 당시 애굽은 동물 섬기고 그러잖아요. 그 피제사 드리려면 그 양 잡아야 되는데 거기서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사흘길쯤 가서 피제사 드리러 간다고 말해라. 그렇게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우리가 내 힘으로 안 되는 이 애굽 왕이 안 놔주잖아요. 내 힘으로 안 돼요. 내 힘으로 안 되는 그 일을 나는 여호와라, 내가 능한 손으로 너와 함께 하겠다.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10가지 재앙을 내려서 애굽의 모든 우상을 부수고 빠져나오게 되죠. 우리의 힘으로 안 되는 그 흑암 저주 재앙을 여호와께서 능한 손으로 함께 하실 때 우리가 가는 현장에 오늘도 흑암 저주 재앙이 있고 <clears throat> 우리가 가는 현장에 이 사단의 이 나라가 있잖아요. 그게 우리의 힘으로 무너지지 않는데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부활의 하나님께서, 부활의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실 때, 여호와께서 능한 손으로 함께 할 때 모든 흑암 저주 재앙이 무너지고 사단의 손에서 빠져나오며 그 현장을 살리는 그런 증인의 삶을 우리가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가요 237 살리는 증인, 또 특별히 우리가 237 살릴 그런 성전 건축, 237 응답의 증인으로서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237 내용이라는 이런 제목입니다. 237이라는 얘기는 이제 세계 복음화를 얘기하죠. 237개 나라를 얘기합니다. 237의 내용을 우리가 정확하게 준비하고 붙잡을 때 우리가 237화 되게 되고 237 살리는 증인의 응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서론을 보겠습니다. 내 산업, 학업, 전도가 237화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산업이요, 나의 사업이 237과 맞아져야지 응답이 오게 되죠. 우리의 학업과 특히 전도도 237과 맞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제자로교회가요, 237과 맞는 그 전도의 응답 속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요, 사실적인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죠. 그래서 우리 제자로교회는요, 237 전도 선교의 응답을 놓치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다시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요, 237화 돼야 돼요. 237화, 이 화자가 될 화자 같아요. 237화가 돼야 됩니다. 이 응답을 우리가 꼭 놓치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세 가지가 먼저 되어야 합니다. 첫째, 나의 영성을 키우지 않고는 237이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237화 되려면 결국은 나의 영성을 키워야 돼요. 나의 영성을 키우지 않고서는 237이 될 수가 없죠. 여러분, 우리가요 내 영성을 키우지 않고 아무리 문제 해결하려고 하고 회의하고 모이고 해도 그거 해결되지 않습니다. 나의 영성을 키울 때 회의 안 해도 저절로 해결돼요.
여러분, 우리가요 237화 되려면 나의 영성을 키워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열심히 하는 게 나쁜 게 아닌데 그 열심을 가지고는 237화 할 수 없어요. 여러분, 열심히 하는 건 그건 기본으로 하는 거 아닙니까? 그건 기본적으로 해야 될 거니까 그냥 하는 겁니다. 근데요, 그 열심으로는 237화 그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요 영성을 키우지 않고는요 저 네피림 운동하는 3단체를 이길 수가 없죠. 이기는 게 아니라 3단체에 완전히 무너지게 됩니다. 그래서요 나의 영성을 키우는 게 237화는 첫 번째 응답인 줄로 믿습니다. 내 속에 하나님의 형상과 생기가 들어와 충만해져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요 우리의 영성을 어떻게 키우냐? 다른 거 아닙니다. 우리의 영성을 키우는 방법은요, 창세기 1장 27절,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 이걸 살리는 게 나의 영성을 키우는 것이죠. 우리 안에는요 뭐 짐승의 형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 안에 줬잖아요. 이걸 살리고 회복하는 게 나의 영성을 키우는 겁니다. 그러면서요 창세기 2장 7절, 하나님의 생기 아닙니까? 이 하나님의 생기를요 내 속에 계속 날마다 불어넣어야 돼요. 내 속에 하나님의 생기가 계속 들어와야 됩니다. 여러분, 이게요 나의 영성을 키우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다른 걸로는 우리의 영성을 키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생기, 이걸 날마다 회복시키는 게 나의 영성을 키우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되면요 우리가 저 네피림을 살려낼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요 나의 영성을 키우지 못하면 네피림에 계속 당하는 거예요. 저 귀신 들린 그 네피림 단체에 계속 당하게 됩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면요 성령 충만과 악령 충만은요 본질과 내용적으로는 달라요. 성령 충만과 악령 충만이 어떻게 내용이 같습니까? 내용은 완전히 다르죠. 근데요 당장 나타나는 모양은 같아요. 성령 충만과 악령 충만이요 당장 보이는 능력은 같다니까요. 본질은 틀려요. 내용은 틀려요. 근데 당장 나타나는 모습은 같아요. 그래서요 우리가요 내 영성을 키우지 않으면요 끌려가게 되는 거예요. 그 악령 충만한 자에 끌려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오게 됩니다. 문제는 뭡니까? 내가 끌려갔는데 끌려가고 있는지도 모르죠. 여러분, 우리는요 나의 영성을 키우는 것이 그게 237 살리는 첫 시작인 줄 믿습니다. 둘째, 나를 보좌화해야 됩니다. 이것이 393의 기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나를 보좌화하지 못하면요 저 명상 운동하는 저 3단체에 지게 된다니까요. 그래서 우리는요 393 기도, 이걸 받아들이는 이 기도를 통해서 나를 보좌화해야 돼요. <clears throat> 이 응답이 우리가 237화하는 두 번째 답입니다. 여러분 오늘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의 영성을 키워라. 두 번째 뭐라고요? 나를 보좌화하고 나를 보좌화의 기도 속으로 들어가라. 이게 237화의 두 번째 방법이죠. 셋째, 시대를 보고 영적인 것을 사실화, 과학화시켜야 됩니다. 이것이 237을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로는요, 우리는요 이제 영적인 것을 사실화시켜야 돼요. 영적인 것을 과학화시켜야 돼요. 근데 지금 3단체가요 이거 하고 있어요. 3단체가요 영적인 것을 사실화시키고 과학화시켜서요, 이 3단체가요 이 악령의 작품을 지금 만들고 있잖아요. 근데 교회는 전혀 손 놓고 있어요. 교회는 전혀 알아듣지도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이죠. 그래서 우리는요 어떤 면에서는요 교회 부흥 그것도 별로 중요한 거 아닙니다. 교회 부흥도 별로 중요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당장 영업하듯이 뭐 사람 끌어모으듯이 그렇게 교회 부흥시킨다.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당장 영업하고 영업하는 방법으로 당장 끌어모으는 방법으로 그거 아무 소용없는 겁니다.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부흥도 뭐 부흥이지만 우리는요 저와 여러분들 나 한 사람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진짜 오직 복음을 알아듣는 그 제자가 중요한 겁니다. 우리는요 뭐 영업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진짜 언약을 붙잡은 제자 한 명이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많이도 필요 없어요. 진짜 오직을 알아듣는 제자, 그 제자 몇몇만 일어나면 이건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제자들을요 영적인 것을 사실화시키면요 이제 시대가 딱 보이게 되죠. 정확한 시대가 보입니다. 그러면요 이 시대를 보면서요 영적인 작품을 만드는 거예요. 누가요? 누가 만드는 겁니까? 소수의 제자들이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요 이게요 이제요 그 소수의 제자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죠? 그 제자들이요 237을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우리가 꼭 붙잡아야 될 응답이고 축복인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 세계복음화는 성경에 있는 세 가지 내용이라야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이미 237 움직일 내용 이걸요 지금 몇십 년 동안 계속 우리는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237화를 조금만 준비하면 됩니다. 성경에 있는 정확한 복음의 내용 가지고 237화 할 수 있도록 조금만 준비하면 하나님께서 분명한 응답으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이 응답이 우리 모든 제자로교회 성도님들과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의 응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치유 플랫폼 그랬죠. 성경에 있는 참 치유를 플랫폼으로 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치유는요 성경에만 있잖아요. 진짜 치유는 말씀에만 있습니다. 우리는 이걸로 플랫폼을 삼는 거예요. 다른 게 플랫폼이 아니고 성경, 하나님의 말씀, 복음의 내용, 이게요 우리의 플랫폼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죽어가는 이스라엘을 보고 피제사 드리러 가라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출애굽 3장 18절 말씀이죠.
피제사 드리러 간다고 말해라 그랬죠. 이 말은요, 하나님하고 모세만 알아듣는 말이죠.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알아듣겠습니까? 피제사, 하나님하고 모세하고의 언약적 그런 말씀이었죠. 근데요, 특히요 출애굽 3장 1절에서 10절 거기 보면요, 이스라엘 민족이 다 죽어가는 거 네가 봤고 내가 보지 않았냐. 하나님이 모세에게 하신 말씀이죠. 피제사 드리러 간다고 말해라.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에요. 나는 여호와다. 내가 능한 손으로 너와 함께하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게요, 성경이 말하는 참 치유의 내용이죠. 이 언약을 잡은 모세를 통해 애굽의 흑암 문화를 치유하셨습니다. 그래서요, 출애굽기 5장 1절에서 12장 46절 거기 보면요, 애굽의 우상 문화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거예요. 근데요, 애굽의 우상 문화를 무너뜨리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는요 전 세계를 치유하신 겁니다. 왜 그렇죠? 애굽의 우상 문화 그걸 가만 놔둬봐요. 그럼 전 세계로 우상이 퍼질 거 아닙니까? 그러면 전 세계가 저주 재앙이 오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애굽의 우상 문화를 무너뜨림으로 전 세계를 치유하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clears throat> 모세 한 명이 이 말을 알아들은 거예요. 여러분, 대부분 사람들은요 육신적인 갈등 때문에 진짜 중요한 거 그건요 사단에게 그대로 다 갖다 바치고 있어요. 대부분 사람들 그러잖아요. 육신적인 거 갈등 그것 때문에요 진짜 중요한 거 그건요 사단에게 다 갖다 바쳐요. 근데요 모세는 알아들은 거예요. 모세 한 명이 알아들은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요 절대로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한 명이라도 언약을 정확히 붙잡는 사람, 모세처럼 언약을 정확히 붙잡는 그 한 사람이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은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진짜요 정신만 딱 차리고 언약만 딱 붙잡고 있어도 언약 붙잡은 한 사람, 그 한 사람만 있으면요 하나님은 교회 살려요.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교회를 살리시고 237을 살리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 한 명만 있으면요 하나님은요 모든 흑암 저주 재앙 다 무너뜨리는 거예요. 한 사람, 진짜 정신 차리고 언약 딱 붙잡은 한 사람이 중요한 겁니다. 이게 저와 여러분들이 받을 응답이고 제자로 교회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홍해 앞에서도 홍해를 가르겠다는 말씀부터 주셨습니다. 모세는 이 말씀을 붙잡았기 때문에 오늘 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라고 백성들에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요 결국 이스라엘 백성은요 그 홍해 앞에 딱 갖다 놨잖아요. 뒤에는 군인이 따라오지, 앞에 바다는 막혔지. 이건 뭐 우리말로 말하면 도가니에 든 쥐 아닙니까? 근데요 이때요 모세는요 이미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정확하게 붙잡고 있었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홍해 앞으로 데리고 갈 거라고 얘기했잖아요. 그걸 모세는요 정확하게 붙잡고 있었기 때문에 담대하게 말할 수 있었던 겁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막 사람들이 이제 백성들이 야 이제 우리 죽었다 막 불평하고 하잖아요. 그때 모세가 한 말이에요. 너희는 오늘 가만히 서서 불신앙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오늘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라고 모세가 담대하게 말한 겁니다.
모세는요, 이미 언약을 정확하게 붙잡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요, 담대하게 말한 것이죠. 언약만 붙잡고 있어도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언약만 정확히 붙잡고 정신만 차려도 돼요. 정신 딱 차리고요, 언약만 딱 붙잡고 있으면요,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이 응답이 우리가 받을 축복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서밋, 파수망 그랬죠. 서밋으로 파수망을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죽어가는 사람들이 볼 수 있는 파수망을 만드는 서밋입니다. 죽어가는 사람들이 볼 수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보고 와야 되잖아요. 죽어가는 사람들이 볼 수 있는 파수망, 그걸 만드는 서밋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죠. 우리의 산업과 학업이 서밋으로 가는 비밀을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새 절기와 성막 언약궤입니다. 여러분, 서밋으로 가는 하나님의 말씀을 구체적으로 만든 게 새 절기죠. 하나님 말씀을 구체화시킨 게 새 절기입니다. 근데요, 이 새 절기를 지키는 사람 말고, 뭐 날짜만 지키는 것도 중요한데 날짜만 지키는 사람 말고 그 진짜 의미를 아는 사람, 하나님은요 그걸 아는 여호수아, 갈렙 같은 사람을 통해서요 하나님은 역사하신 것이죠. 그러면서요 이제 성막을 만들었잖아요. 근데요 그 성막의 내용을 아는 사람, 성막 만드는 건 중요한데 성막의 내용을 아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 사람을 하나님은 쓰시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언약궤를 들고 다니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언약궤의 내용을 진짜 잡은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니까요. 여러분, 이게 우리가 받을 축복인 줄 믿습니다. 이 세 가지의 의미와 내용을 알고 누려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사실화시키고 작품으로 만들면 됩니다. 여러분, 유대인들 대부분들이요, 새 절기, 성막, 언약궤, 이 세 가지의 껍데기만 알고 있었던 거예요. 껍데기만 알고 뭐 날짜만 잘 지키고 껍데기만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요, 이 유대인들이요, 새 절기의 날짜는 지켰어요. 날짜는 잘 지키죠. 성막 만드는 행사, 그건 잘했어요. 이 유대인들이 언약궤 들고 다니는 거 잘했잖아요. 그건 잘했는데 이 실제 의미와 내용은 다 놓쳐버린 거예요. 근데요, 이 내용을 알아들은 소수의 산업인들, 이 내용을 알아들은 소수의 Remnant, 이 내용을 알아들은 소수의 목회자를 통해서 하나님은요 역사하시고 그 사람들을 하나님이 쓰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걱정하지 말고 새절기, 성막, 언약궤의 의미, 이 뭡니까? 그리스도 아닙니까? 이 새절기, 성막, 언약궤 누구 얘기하는 겁니까? 그리스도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여기에 대한 의미와 내용을 정확히 알고 누려야 돼요. 그러면서 이걸요 사실화시키고 작품으로 만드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후대, 안테나 그랬죠. 후대가 안테나입니다. 여러분, 우리 후대가요 플랫폼도 될 수 있고 파수망도 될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요 소통하는 안테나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과 소통하는 안테나, 현장을 소통하는 안테나, 이게 우리가 후대가 받을 응답이죠.
창세기의 키는 창세기 3장 15절, 출애굽기의 키는 출애굽기 3장 1절에서 20절, 레위기의 키는 예배입니다. 여러분 창세기에서요, 창세기 3장 15절 놓치면 창세기를 다 놓친 것이죠. 여러분 출애굽기에서요, 출애굽기 3장 18절 오늘 본문이죠. 피제사, 이거 놓치면 출애굽기 다 놓친 겁니다. 여러분 레위기에서요, 예배 놓쳤다, 레위기를 다 놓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놓치면 안 돼요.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언약으로 잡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민수기는 이스라엘 백성을 계수하고 가게 될 현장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민수기는요, 이스라엘의 지파수를 세알리는 거예요. 민수기, 백성 민자, 이 숫자를, 백성의 숫자를 세알린다. 이 이스라엘 백성의 그 지파의 숫자를 세알리는 거죠. 그러면서요, 민수기 14장 보면요, 이제 그 12지파가 지파마다 가야 될 곳을 말해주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게 우리 중직자들이 붙잡아야 될 축복입니다. 내가 가야 될 현장이 있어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나에게 하나님 맡기신 현장이 있습니다. 그걸 살리는 것이 우리가 붙잡아야 될 응답이고 민수기가 주는 언약이죠. 신명기에서는 이러한 하나님의 언약을 후대에게 전달하여 각인 뿌리 체질로 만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전달하는 안테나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신명기는 뭡니까? 신명기 납신자래요. 이게 명령할 자잖아요. 하나님의 명령을 납에다 새긴다. 이 신명기예요. 그래서요, 신명기 6장 4절 9절을 놓치면 신명기 다 놓친 거죠. 신명기 6장 4절 9절 뭡니까? 하나님 말씀을 네 마음에 새기고, 뭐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고, 뭐 문에다가 기록하고, 바깥 문에다 기록하고, 네 손목에도 기록하고, 뭐 이마에도 기록하고, 길을 갈 때든지 집에 있을 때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쳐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게요, 쉽게 얘기하면요, 하나님 말씀을 각인시키고 뿌리 내리게 하고, 가나안 들어가기 전에 완전히 체질을 바꿔라. 그 말을 신명기에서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걸 전달하는 안테나가 저와 여러분들이고 우리 렘넌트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결론입니다. 기도할 것이 있습니다. 237 치유 서밋에 관한 자료와 메시지가 준비되는데 여기에 산업인의 기능이 따라 붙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237 치유 서밋 이 자료를 준비해야 돼요. 근데 뭐 자료 준비하는 건요, 이건 전문가들이 하면 되는 것이죠. 근데요, 이제 메시지 237 치유 서밋의 메시지 준비, 이건요 목회자들이 해야 되죠. 근데요, 이걸 준비할 때 이걸 할 수 있도록 산업인들이, 중직자들이 뒤에서 받쳐줘야 돼요. 뒤에서요, 산업인들이, 중직자들이 뒤에서 밀어줘야 돼요. 그래서요, 237 치유 서밋에 정확한 준비하는 우리 제자로교회, 237 치유 서밋에 정확한 메시지를 준비하는 우리 제자로교회, 이 교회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 대한 그림을 그리고 하루 한 개씩 완성시켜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요, 저와 여러분들은요, 237 치유 서밋을 준비하는 그림, 이 그림을요 하루에 하나씩 완성시켜야 돼요. 작은 것부터 하루에 하나씩 완성시켜야 돼요. 이때 하나님은요, 정확한 237 치유 서밋의 응답을 우리 교회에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건요, 용기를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믿음을 가지고 하는 겁니다. 믿음을 가지고 237 치유 서밋을 준비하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언약기도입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네피림에 빼앗겨버린 우리의 영성과 보좌의 축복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영적인 세계를 사실화, 작품화 시켜 병든 세상을 치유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업이 서밋으로 가 세계복음화에 쓰임받게 하옵소서. 후대들을 올바르게 세워 전 세계를 살리게 하옵소서. 오늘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237의 내용, 내가 237하는 첫 번째 방법이 나의 영성을 키워라. 그러면서 나를 보좌화해라. 세 번째, 시대를 보면서 영적인 것을 사실화해라. 이때 하나님께서 플랫폼, 바스망, 안테나의 응답을 우리 교회에, 우리 성도님들에게, 또 특별히 우리 렘넌트들에게 정확한 응답으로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제자로 교회가 237 치유 서밋 준비하는, 이 시대를 준비하는 모델의 응답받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교통 충만하신 은혜가 237 치유 서밋의 준비를 하기 위해서 나의 영성을 키우며 나를 보좌하며 시대를 보며 영적인 것을 사실화해서 플랫폼, 망대, 안테나의 응답을 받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과 이 교회 위에 이제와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